이거 싫어합니다. 그 실제로 하늘에 둥 떠 있는 우리 그 무슨 영화지? 마블영화 중에 어, 어벤져스 말고 캡틴아메리카. 캡틴아메리카 할 때 그 하늘에 둥둥 떠 있는 건 몰라? 아이, 그런 영화를 안 보다니 대화가 안 되네. 됐지? 아니, 영화를 볼 때 장르를 가리지 마라. 영화를 볼 때 나는 무슨 영화를 안 본다, 나는 무슨 영화만 본다 이렇게 하지 마라. 그냥 영화의 작품성을 가지고 봐야지. 그리고 영화 볼 때 뭐 비현실적이라서 싫다. 영화를 현실적인 거 왜 봐? 어, 현실은 현, 현실에서 경험해. 영화는 비현실적이어야지 영화, 물론 내 생각이야. 어, 순전히 비현실적이어야 돼. 그리고 뭐 로, 로맨스나 이런 거는 또 뭐 그런 건 현실적이니까 뭐 그렇대로 보고 뭐 따라 할 수도 있고 뭐 간접 경험을 할 수도 있고. 그러고 비현실적인 거 보면서 어벤져스를 안 봐. 미친 거 아니야. 어, 그러니까 그런 걸 현실에서 전혀 경험할 수 없는 거니까 또 그런 걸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야, 만화를 저렇게 재밌게 만들다니 이렇게 하면서 작품성 가지고 봐야지. 아니, 그만 이야기하자. 또 딴 데로 샜다 하면 또 나중에 우울해진다. 씨.